자, 594번이야. 함수 fx가 bx 플러스 1분의 ax 마이너스 1과 그 역함수 gx에 대하여 f.f의 2는 2분의 1이고 g의 1은 2일 때 g.g의 3의 값을 물어보지. 일단 g라고 하는 게 f의 역함수래. 그래서 g로 보지 말고 g를 뭘로 봐? G라고 하는 걸 f 인버스로 보라고. 맞지? 자, 그럼 뭐 일단은 주어진 게 f라는 식이 fx라고 하는 게 막 저렇게 뭐 bx 플러스 1분의 ax 마이너스 1로 주어져 있는 상황에서 f.f의 2는 2분의 1이야. 뭐 f의 2를 뭔가 대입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맞지? 바로 뭐 f의 2 왜? 아직 뭐 a하고 b를 모르니까 대입할 수가 없잖아. 그럼 나머지 조건을 봐야겠지. 나머지 조건 뭐 g의 1은 2라고. 자, 아까 얘기했지. g의 1은 2. G의 1로 보지 말고 뭘로 보라고? G를 f 인버스라고. 맞지? 그래서 뭐 우리는 얘는 f 인버스의 1은 2라는 거야. 그러면 이거를 보면 너네가 생각이 들어야 되거든. 역함수잖아. 뭐 기본적으로 역함수 생각하면 뭐 정의 먼저 생각해야 한다고. F 인버스의 1은 2니까 무슨 말이야? 얘는 다시 f의 2는 1이지. 어라, 이렇게 적어보니까 뭐가 보여? f의 2가 1이니까 이 자리가 보이지. 맞지? 그래서 뭐 구한 걸 이제 대입해버리면 되지. 됐지? 따라서 f의 2가 마치 f의 얼마? 1이 될 거고, 맞지? 이 값이 2분의 1이라는 거지. 됐지? 아, 그럼 뭐 우리는 두 가지 정보를 알아냈지. f의 1은 2분의 1, f의 2는 1. 이 두 가지 정보를 통해서 a하고 b를 구하면 되겠다. 정리를 해보면 f의 1은 2분의 1, 뭐 f의 2는 1. 그리고 방금 했듯이 fx는 어디? 여기 주어져 있잖아, 여기. 그럼 천천히 해봐봐. 맞지? 뭐 f의 1은 2분의 1이잖아. 그럼 뭐 우리는 f의 1부터 하나씩 구해보자고. F의 1이라고 하는 거 1 넣어버리니까 뭐 b 플러스 1 분의 a 마이너스 1 값이 얼마? 2분의 1. 자, 그럼 f의 2는 2 넣어버리면 되지. 2b 플러스 1분의 2a 마이너스 1 그게 1이 된다고. 는 2분의 1 는 1. 정리를 해버리면, 맞지? 정리를 해버리면 우리 뭐 양쪽에 뭐 대각선끼리 곱한 게 같지, 실제로는. 그래서 얼마? B 플러스 1, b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건 2배의 a 마이너스 1. 또 대각선 곱하면 되지. 는 1이니까 양쪽에 2b 플러스 1을 곱해버리면 되겠다. 2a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거, 2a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건 2b 플러스 1. 둘을 연립하면 되겠지. 됐나? 식을 조금 정리하면 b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건 2a 마이너스 2, 2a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건 2b 플러스 1이니까 양쪽에 정리를 해버리면 2a는 2b 플러스 2라고, 2를 나눠버리면 a는 b 플러스 1이라고. 이렇게 위에 있는 식은 조금 더 정리를 해버리면 b는 얼마? 2a 마이너스 3이라고. 맞지? 그럼 뭐 우리는 방금 봤듯이 a는 b 플러스 1, b는 2a 마이너스 3 대입해버리면 되겠지. 맞지? b 자리 여기다 대입해버리면 되잖아. A는 2a 마이너스 3 더하기 1일 거고 정리하면 2a 마이너스 2가 되겠네.
이항을 해버리면 a라고 하는 건 얼마? 2가 되겠지. 됐나? 따라서 a는 2, b는 얼마? 여기서 a가 2니까 2는 b 플러스 1일 거고 그럼 b라고 하는 건 얼마? 1이겠네. 됐나? A는 2, b는 1, a는 2, b는 1, a는 2, b는 1이라고. 그럼 이걸 통해서 우리는 f라고 하는 게 나오지. F라고 하는 게 a는 2, b는 1, x, x 마이너스 1 플러스 1 적어버리면 되지. 얘가 f지. 됐지? 자, 그러면 우리는 g도 g의 3이라고 하는 건 f inverse에 맞지? 뭐 얘는 f inverse의 f inverse의 3이잖아. 자, 유리함수에서는 어떻다고? 역함수 구하기가 편하다고. 맞지? 그럼 얘를 통해서 우리는 f inverse를 구해버리면 되지. F inverse는 뭐? 위치 바꾸면서 부호 바꾸면 된다고. 뭐가? 여기는 얘와 얘가. 위치 바꾸면서 부호 바꾸면 돼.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뭐? 나머지는 그대로 마이너스 1, 1, x, x. 됐어? 따라서 f inverse라고 하는 건 x 마이너스 2분의 맞지? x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라고. 자, 이때 뭐 g도 g의 3이지. 계속 3을 넣으라는 거지. 맞지? 따라서 요거 가지고 가자. 맞지? 그래서 f inverse라고 하는 걸 열심히 구해보니 이렇게 되고, 맞지? 이 상태에서 묻는 건 뭐를 묻는다고? 뭐를 묻는 거야? 뭐 f inverse의 f inverse의 3이라고. 그럼 천천히 계산해보면 되지. 맞지? 그러니까 뭐 이걸 통해서 f inverse의 3이라고 하는 건 뭐가 돼? 3 넣어버리면 되지. 3 빼기 2분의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. 그래서 1분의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라고. 그래서 얘는 f inverse의 얼마? 마이너스 4고, 그럼 다시 f inverse의 마이너스 4라고 하는 걸 넣어버리면 x에 마이너스 4 넣으면 되지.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지. 4 마이너스 1. 따라서 얼마? 마이너스 6분의 4에서 빼면 3. 따라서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. 됐나? 됐지? 마이너스 2분의 1. 따라서 뭐 계산값은 얼마? 마이너스 2분의 1이라고. 됐지? 따라서 마이너스 2분의 1. 됐지? 끝.